반갑습니다. 코텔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는데 오늘은 대망의 퇴사일입니다. 현재 2024년 3월 22일 대략 오후 2시 반 정도 됐고요. 퇴직 절차가 상당히 까다롭더라고요. 근 2주간 출근을 하면서 퇴직 프로세스를 밟고 드디어 오늘 당일 퇴직원 발행하고 제출하는 것을 끝으로 퇴직 프로세스가 완료되었습니다. 좀 실감이 안 났었어요. 먼저 소감을 말씀드리면 ID 카드랑 노트북을 반납을 하니까 그제서야 아, 이제 공수래 공수거구나. 올 때 받았던 나의 비품들을 모두 반납을 하고 나니까 이제 내 것은 남아있지 않구나, 그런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제가 이제 퇴직원을 발행하고 훑어보니까 근무기간이 13년 4개월로 찍히더라고요. 물론 그 중에 2년은 육아휴직을 했었고, 그래서 내가 오늘 영상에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지금 제 나이가 40인데요. 지금 나이쯤 되는 제 또래 분들은 많이 느끼실 거예요. 가정을 꾸리고 계실 거고 자녀도 하나, 둘 또는 셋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요. 저도 자녀가 3명인 상황에서 내가 회사 생활을 계속했을 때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그리고 자녀들이 커감에 따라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일 것인가, 이 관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고, 제가 내린 결론은 아, 내가 회사를 지속해서 다니게 되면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책임질 수가 없겠구나. 물론 그런 건 있어요. 저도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나서 제가 조금 일찍 철이 든 편이어서 경제활동을 일찍 시작했고 저 스스로를 혼자 책임져야 했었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사실 우리 아이들도 20대가 되고 성인이 되면 온전히 너희들을 책임지지 못한다, 너희가 알아서 돈을 벌고 알아서 시집 가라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제 욕심상 그게 허락되지가 않았어요. 제가 아버지가 없는 그런 어린 시절을 보냈다 보니까 아버지의 역할이라는 측면에서 뭐든지 해주고 싶고 잘 해주고 싶고 남들에게 부족함이 없는 그런 아빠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그 관점에서 봤을 때 내가 회사 생활을 50대까지 했을 때 딸들에게 줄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없더라고요. 거기에서 충격을 먹고 내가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머리가 조금이라도 잘 돌아갈 때 나와서 준비를 하고 기반을 잡아놔야 뭔가 경제 규모라든지 여러 가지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퇴사를 선택하게 됐고요. 물론 내가 뭐 미혼인 청년처럼 앞뒤 가릴 것 없이 자녀가 없으니까 책임감 없이 그렇게 막 날린 건 아니고 2년간 정말 고민하면서 그리고 사업 준비를 하면서 실험을 했어요. 내가 과연 이 야생에 던져졌을 때 야생에서 생존해낼 수 있을 것인가. 여기서 말하는 생존이라는 것은 이제 경제적인 부분을 뜻하는 거겠죠. 월급에 의지하지 않고 내가 내 돈을 벌어서 가족을 먹여 살릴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처음에는 반반이었어요. 일단 성과가 있으니까 이게 과연 우리 가족의 경제를 책임질 수 있을까? 좀 불안했죠. 처음 1년간은. 그리고 2년 차에 되는 시점에서 이제 성과가 좀 잘 나오기 시작하면서 전혀 회사 부럽지 않은 소득을 얻게 됐고, 그래서 그 성과를 보고 나서 아, 나 퇴사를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마지막에 들었던 것 같아요. 복직을 하기 수개월 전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와이프랑 참 많은 이야기를 나눴고 다투기도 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가족들은 안정적인 것을 선호하고 고정적인 수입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의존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제가 그걸 이해를 못한 거는 아니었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굉장한 장기적인 목표를 갖고 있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끝까지 저울질을 했고 회사에 남아있는 것이 좋은 선택인가, 아니면 나와서 빨리 자리를 잡는 게 좋은 선택인가. 그래서 어느 한쪽으로 저울이 기울면 저는 그쪽을 선택하기로 결심을 했고, 그 저울은 결국 이제 퇴직 쪽으로 기울게 돼서 이렇게 퇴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후회가 뭐 100% 없다라고 하면 거짓말일 것 같고요. 제가 회사에 뭐 깽판 치고 나오는 게 아니라 회사 일이 너무 좋았고 동료들과의 사이도 괜찮았고 아무 트러블 없이 무탈하게 그렇게 회사 생활을 해왔었기 때문에, 물론 고과도 잘 받은 편에 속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잘 회사 생활을 영위해 나갔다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뭐 파트장, 팀장 직급되면서 그렇게 뭐 잘 살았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모르겠어요. 잘 산다는 그 기준이 제 기준에서는 좀 안주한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기 때문에, 왜냐면 저는 보이잖아요. 팀원분들이나 동료분들 보면, 제 상사분들을 보면 그분들의 삶이 곧 제 미래일 것이기 때문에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 관점에서 봤을 때 저는 그렇게 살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분들을 욕보이는 게 아니라 그냥 제 욕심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 기준에서는 저는 조금 더 나은 생활을 원하고, 제가 나은 생활을 원한다는 것은 우리 가족이 좀 더 잘 살기를 원한다는 그런 말이거든요. 그 부분이 가장 퇴사를 결심하는 데 있어서 주요한 공을 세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로 퇴사를 하게 됐고, 오늘부터 그간 준비를 해왔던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건데 마음가짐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휴직 기간 동안 했던 사업 연습들은 사실 어찌 보면 약간 훈련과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바로 실전이다 보니까 이제부터는 정말 제가 하는 하나하나 모든 것이 정말 책임감 있고 신중하고 정확한 판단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약간 막중한 책임감이 있는데요. 저는 근데 잘 해낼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팀장님이랑 면담을 할 때도 보통의 이제 직장인분들, 저도 직장인이었지만 안정적인 것을 원하시는 분들과 대화를 해보면 이제는 조금 뭐랄까 나와는 좀 결이 맞지 않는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게 됐어요. 나는 좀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는데 자꾸 붙잡으려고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물론 걱정해서 하는 조언인 거는 맞는데, 그래서 면담을 마치고도 조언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딱 거기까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의 마음가짐이나 저의 생각이나 그런 모든 것들이 직장인을 벗어났다라고 생각을 지금 하는 상태라서 그런 감정인 것 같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직장인이 무조건 안 좋다라고 하는 건 아니고요. 각자의 인생을 돌아봤을 때 가장 좋은 방향이라는 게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좋은 방향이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인생 전반에 있어서 결국은 행복인데요. 먼 미래의 행복을 위해서 어느 길이 더 효율적인가의 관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리 생각해 봐도 회사 생활보다는 자립을 해서 잘 사업을 영위하고 키우는 게 이제 바람직한 길이다라는 결론을 낸 거고요. 그래서 지금 직장을 잘 다니고 계신 분이라면 이제 그 속에서 전략을 잘 짜셔서 어떻게 노후를 대비를 할 수 있을지 그런 전략을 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만약에 어느 순간 생각이 여기에 닿지 않았더라면 지금도 계속해서 회사를 다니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느 순간 책을 읽고 여러 가지 자기 개발을 하다 보니까 생각이 깨게 되었고, 그래서 여러 방면으로 다양하게 이것저것 접하면서 나의 인생에 대해서 고민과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된 것 같아요. 항상 우리의 인생이라는 게 의사결정의 연속이라고 하잖아요. 저는 이제 항상 아까도 저울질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50대 50 팽팽한 의사결정 상황에서 단 1이라도 51대 49 이렇게 기울어지면, 물론 리스크 감수라는 측면도 있지만 51을 선택을 하는 삶을 그렇게 살아가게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해보니까, 인생을 살아보니까 선택을 주저하고 선택을 두려워하다 보면 기회를 놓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저울질을 하다가 조금이라도 기우는 쪽이 있다면 담대하게 51을 선택하는 그런 삶을 살 계획입니다. 나의 직관력을 높여서 빠른 의사결정과 효율적인 그런 삶을 살아내려고 해요. 이게 저의 퇴사 각오이고요. 저는 지금부터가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열심히 나만의 일을 해서 우리 가족 행복한 미래를 그려나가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퇴사 소감을 말씀드려봤고요. 첫 영상을 이렇게 퇴사 기념 삼아 마지막 퇴근하기 직전에 차 안에서 시동 걸기 전에 한번 라이브하게 찍어봤습니다. 네, 앞으로도 퇴사 또는 부업 그리고 여러가지 비즈니스 관련된 주제로 영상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퇴사가 두려우신 분들, 그리고 퇴사를 준비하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께 팁이 될 수 있는 좋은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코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